안녕하세요. 벚꽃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배터리의 수명과 관리 방법에 대하여 올려드립니다. 기본적으로는 차종, 환경, 그리고 관리에 따라 달라집니다. 먼저 차종별 주행거리에 따른 전기차 배터리의 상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배터리 상태가 좋은 테슬라의 사례입니다. 자료는 네덜란드, 벨기에 테슬라 포럼에서 전세계 350명의 테슬라 모델 S 보유자를 대상으로 수집한 주행거리별 배터리 완충 시 용량 변화입니다. 약 20만 킬로미터가 넘는 주행거리에서도 90% 이상의 배터리 용량이 유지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말에 따르면 테슬라 연구실에서의 연구 결과 50만 킬로미터 주행 테스트 후에도 배터리 완충 용량이 신품의 80% 선으로 유지되었다고 합니다.
Great.
닛산 리프의 경우 가장 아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프는 북미에서 2010년부터 판매된 닛산 리프의 배터리 수명에 대한 조사 결과입니다. 초기 24kW 배터리의 경우 5년 정도 사용 시 배터리 용량이 80% 정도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출시된 30kW 팩의 경우에도 용량 감소가 테슬라 대비 빠르게 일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닛산 리프 초기 버전의 경우 배터리 열관리에 미흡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미국 남부지역에서 고온을 견디지 못하고 배터리 열화로 인한 눈에 띄는 용량 감소가 일어났습니다. 현재 배터리 성능과 배터리 열관리 기술은 닛산 리프 출시 당시보다 더 많이 발전하였다고 하네요.
Oh, come on.
그러면 국산 전기차의 배터리는 어떨까요? 현대기아차 전기차에 장착돼 나오는 고압 메인 배터리는 SK이노베이션과 LG화학의 배터리를 쓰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나 EV는 LG화학의 배터리를 사용하였고 아이오닉 EV 역시 LG화학의 배터리를 사용하였습니다. 데이터는 다소 부족하지만 42,000km인 코나 EV는 그 완충 구간 내에 실제 용량의 95에서 99% 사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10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아이오닉 EV가 97% 정도 나왔다고 합니다. 한국산업기술시험원에 의뢰해 누적 94,000여 킬로미터를 주행한 르노삼성 SM3GE 배터리 충방전 성능 시험을 한 결과 86에서 85%였습니다. 그럼 배터리 수명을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수명이 줄어들지 않고 주행 가능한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전기 자동차 배터리 충전량을 20% 이하로 떨어지지 않게 유지하고 배터리 수명을 위해 50% 이상 충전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하루에 한 번 충전하기입니다. 배터리를 많이 쓰고 충전하는 방법은 수명을 줄어들게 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장시간 과속 주행 피하기입니다. 전기차의 배터리를 가장 빠르게 소모하는 것은 바로 과속입니다.
네 번째, 장시간 주차 시 그늘에 주차하기입니다. 뜨거운 상태에서 운행하게 되면 열화현상으로 인해 수명이 급격히 줄어들기 때문에 여름에는 그늘에 주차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다섯째, 최대 배터리 충전을 80%만 하고 배터리 최적 온도는 15도라고 합니다. 끝으로 전기차 배터리 성능이 생각보다 좋고 오래 쓸 수 있으니 안전운전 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